어, 나올 때까지 잡아보자고. 오! 야, 천멸추 떴어. 잠깐만. 얘 진짜 나오네? 설마 품질은? 자, 오늘은 제목 없는 RPG. 지난번에 제가 더 할루시네이션 잡았죠? 보스 잡다가 역대급으로 천멸추 구십팔 퍼센트 떴습니다. 구십팔 퍼센트 떠가지고 흥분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이 천멸추 얻은 기념으로 강화를 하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멸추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는 짱 센데 대신 공격 속도가 느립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일 점 이 초로 되어 있어가지고 얼마나 느릴지 궁금하네요. 한번 바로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천멸추 강화를 하기 위해서 돈 팔백만 모았고, 그리고 간방 백오십오 개 이렇게 모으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천멸추로 몇 강까지 갈 수 있을지 해볼게요. 우선 처음에는 오 강까지 간방 쓰지 말고 그 다음부터는 간방 쓸게요. 자, 갑시다. 일단 가볍게 오 강 갔어요. 그 다음부터는 간방 쓸게요. 가자. 어, 빠르게 십 강. 아니, 개 시끄럽네, 씨. 자, 이걸로 몇 강까지 갈 수 있을까?
A few moments later.
이십이 강까지 가보자. 야! 왜 그래? 어? 십칠? 십팔? 이십까지 가보자. 십구? 이십까지야! 오케이. 이십까지 갔어요. 일 강까지 가보자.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십일까지 갔어요. 다 쓰면 좀 뭔가 아까우니까 강화는 여기까지. 자, 천멸추 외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외형 자체는 엄청나게 큽니다. 망치같이 생겼고, 오, 와, 그 되게 크다. 아주 길쭉한 망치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공격하면 어, 오, 이펙트 있네요. 공속이 느리지만 간지가 나네요. 와, 씨. 야, 내가 이거 어떻게 품질 구십팔로 천멸추 떴냐? 진짜 신기하네. 일단 이렇게 외형 보여줬으니 이걸로 한번 보스나 만화 캐러 가볼게요. 자, 먼저 할루 먼저 잡자. 얘 얼마나 셀지 보자. 어우!
오! 오! 오, 개무거워. 오! 으악! 야, 진짜 공속이 느리긴 하네. 와. 오, 뭐야. 일섬 쓰자마자 떠버리네. 아, 야, 답답하다, 진짜. 아, <laughs> 어! 어! 오우, 쉣! 오우, 쉣! 아, 피하는 거 봐라, 저거. 존나 느리다. 어. 혈검 쓰다 망치 쓰니까 공속 차이가 그니까 뭔가 적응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공속 얼마냐고? 일 점 이 초. 오! 으아! <laughs> 진짜 답답하다. 근데 대체 왜 천멸추 왜 거는 거야? 궁금해서 그래. 갖고 싶어서 그런가? 혈검보다 딜이 조금 더 세서. 아, 그렇군요. 어, 어! 와, 진짜 거북이 같아. 내가 하는 행동이 거북이 같아. 아, 어, 일단 잡았다. 야, 이거 미안한데 나 이거 혼자 잡아도 되냐 이거? 혼자 잡고 싶은데? 나 이거 천멸추로 혼자 잡고 싶은데? 와, 잠깐만. 이 정도면 개센 같은데? 공속이. 와, <laughs> 반토막 잘린 거 봐. 크라마 괜찮니? 크라마, 크라마 미안하다. 와, <laughs> 크라마 미안하다. 이제 같이 잡읍시다. 예. <laughs> 야, 야, 잠깐만. 이거는 진짜. <laughs> 다크기사 소울풀 해보자. 자, 이번엔 다크기사. 얘도 어떻게 할지 궁금하다. 어. 에? <laughs> 야, 다크기사야. <laughs> 와, 근데 확실히 천멸추가 데미지 짱 세긴 세네. 와, 같이 잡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고생이 많다. 이거 맞아요? <laughs> 그러게. 자, 이제 마지막으로 광성캐로 가자. 어, 거래 왔네. 아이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예, 잘 쓸게요. 여기서 용로서 찾았는데, 어, 저기 있다. 잠깐만, 잠깐만. 나도 같이 해줘.
와, 잠깐만. 이거는 광석 캐기 힘들겠는데? 아, 아, 나 거북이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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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답답해. 하하하, 답답해. 어, 어, 야, 근데 스킬 이펙트 때문에 안 보여. 이거 패치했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 스킬 이펙트 안 보이게. 눈이 아프고 눈 부셔. 안 보여. <laughs> 야, 잠깐만. 멈춰. 칠 퍼센트 채우고. 잠깐만. 어, 잠깐만, 안 돼. 아이고, 까비. 아쉬운 거지. 어. 솔직히 말할게요. 자, 천멸추 보스 잡을 때는 괜찮은데 문제는 광사에서는 진짜 불편해요. 차라리 광석 하려면 천멸추 말고 저주 회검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천멸추로 광석 어떻게 캠? 데미지는 세다 그렇다 쳐. 근데 공속이 <laughs> 진짜 이것 때문에 애매해요. 정리하자면 보스 잡기는 괜찮은데 광사에서는 캐기 비추천. 예, 광사는 차라리 공속 빠른 걸로 쓰세요. 뭐 그래도 직접 얻었잖아. 한 잔에 가지고 있으면 되지. 어. 자, 여기서 일단 딸피 나왔거든? 여기서 용녀석 뜨면 레전드. 용녀석 나와라. 이압! Nope. 네, 안 떴네요. 아쉽다. 어, 거래 안 돼? 뭐야? 설마 또 간방 선물? 아, 간방 맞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간방 선물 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뭐 또 왔어? 뭐야? 아이고, 또 뭐야? 아, 항상 감사합니다. 난 여러분들 믿어요. 예, 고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천멸추 한번 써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춘바!